역시 나는 너무 좋아, 행복해. 행복해, 너무너무 행복해. 제가 좀 장비가 하하하. 어? 아, 나 안 만들었지. 철이 너무 많습니다, 저. 아, 내가 그때 가져왔다 어떻게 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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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저 거북이 좀. 아, 안녕, 거북이. 안녕, 거북아. Hello. Hello. 아니, 좀 TV 만들어야 돼. TV를 작동을 안 하지? 작동을 안 하네. 뭐지, 뭐가, 아, 목인가? 목인가? 어? 어씨, 왜 철이 여기 왜 있어? 응? 왜 그런지? 뭐 어떤 내 집 파괴되는 꿈을 꾼 것 같은데. 여기 너무 추워. 여기 이 세상 평화로움이고 여기 높게 있어. 와, 저기 산타 석탄. 여기 진짜 터가 좋은데 여기? 뭐지? 이거 건물한 게 있다. 건물 어떻게 편의점? 설마 여긴 내 편의점? 해피하고서 철 또 있네. 그리고 또 여기 좀 내려가 보자. 사다리가 있고 내려가서, 아, 여기가 이제 계산하는 곳이구나. 예, 돈 받고. 여기가 이제 내 집 만드는 곳. 오케이. 이제 여기는 내 생존기를 한, 나중에 사람들이 오면 나는 부자가 되고, 나는 부자가 돼가지고 여기다 건물을 여기다 지어야 돼.
시간을 49,000으로 설정했습니다.
어? 늑대가 늑대 뭐야? 아, 늑대도 무인. 여기 뭐가 표지판 적혀있네. 한번 한 개씩 될까? 여긴 동굴, 자연, 지옥, 엔드, 기계, 도구, 갑옷, 양털, 양털, 테라코타, 콘크리트, 가위, 채소, 채소, 과일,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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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오케이, 이렇게 돼 있구나. 오케이다. 일단 그럼 나무를 먼저 캐자. 제가 이제 누구나 빠르게 나무만 있어도 이 나무 한 개 좀 커. 여기서는 오늘 생기는 건데 아주 안전해. 여기 눕혀 있어서 뭐 밑에는 몬스터들 위에 몬스터가 생기면 좀 위험하긴 해. 걔들 떨어뜨리면 뭐 나는 나무가 무너지 뭐 다 둘이 있기는 그거는 있어. 오케이, 7개. 오케이, 8개. 아, 오케이 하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일단 만들고 하고 일단 그래. 곡괭이로 하나, 둘, 7개만 있으면 돼, 오케이. 7개만 있으면 일단 이거, 이거, 이거 만들 수 있고, 이걸로 이제 바로 철까지 캐면 이제 주작 아닙니다. 이거 자연스러워. 우와, 바로 처음 시작하자마자 바로 철까지. 야미, 야, 여기 지금 흑석인데? 흑탄, 우와, 일단 이거 또 석탄, 지금 일단 석탄 캐고, 처음에는 햇빛 만들자. 처음에는 나무 곡괭이로. 어차피 나한테는 나무 곡괭이가 있지. 오케이. 철 조금만 더 캐자. 하. 나는 자연 아주 소중하게 다루기 때문에 절대 자연을 캐지 않아. <clears throat> 하. 이것도 이제 이거 조금 더 캐. 근데 하지만 이건 자연 아니야. 이건 동굴이야. 네. 와, 소금물, 와, 환경오염, 깨끗한 물. 물 6개만 챙겨가자. 오씨. 역시 모래인 줄 나무 안녕. 양은 죽여야 돼. 침대 만들어야 돼. 어, 햇빛, 개꿀띠. 일로 와봐. 얘는 뭐야? 아, 거치는 스프링 생기고. 오케이, 여기다 이거 하고, 한 두 개 만들고, 나머지로 이거 다 이거 만들고, 이걸로 상자. 이거로 이 나무 좀 심어. 너무 나무가 별로 많네? 많네? 아, 이게 밑에, 아, 근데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래도 저기 많이 캐면서 내려와야 돼. 그건, 다음에는 여기다 좀 내려갈 수 있는 물 엘리베이터를 만들어가지고 쳐놔주면, 여기가 내 집. 이거는 나중에 뭐 그런 거 아이고, 상자 있는데 내가 왜? 표지판이 없네. 여기다 장식으로 이렇게 경찰, 경고, 예, 계산대, 계산대, 계산대 맞겠지? 저기 좀 예쁘다. 그래. 내 집은 자연을 볼 수 있어. 자연을 볼 수 있는 내 집. 좀 설치하고 이렇게 하고 나무도 여기다가 이제 가로들 어떻게 설치할까? 여기 설치하자. 자, 연료로 야야고 가자. 오케이. 왜 이거 안 울려? 아, 으, 답답해. 이거. 석탄 쓰기 싫어. 아, 석탄도 없어. 바로 구우면, 오케이. 도둑이 한 개 다 좀 넣어놔. 석탄이 좀 나중에 찾으러 가보자. 양 잡아야 되겠다. 와, 확실히 여기가 산이라 보니까 석탄 구하기도 생각보다 쉽다. 벌써 철 2개. 시작하자마자 바로 철 2개. 침대를 어떻게 설치? 공간은 절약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거 공간 절약할 거야. 여기다가 이거 침대는 여기다가 좀 땅을 넓히자. 내 집이니까 좀. 내 집이잖아. 좀 크게 만들어야지. 철도 있고 다이아몬드도 있고 뭐 많았는데 정신없지. 돈이 없어. 배고파요. 오슈 이거 3점? 저건 3점. 거기 한 개? 버려. 또 여기 씨앗이 한 개 왜 있지? 아, 맞다. 나 침대 설치 안 했다. 침대는 여기다가.
리스폰 지역 설정. 밤과 천둥 번개가 치는 동안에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저기는 철을.
아, 나 올라가는 것도 좀 일이다. 어떤 사람이 이 길이 이따구로 만든 거야? 아, 어우. 이렇게 하고, 이쯤이었나? 이쯤 아니었나? 여기 아니었냐? 아, 저기야? 정말, 내가, 아. 여기 인벤세이브 안 돼 있었지? 인벤세이브 좀 하자. 아니, 초보니까. 아이템 또 구하고 와야 돼? 좀 위치가, 여기는 안전상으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어. 오케이.
리스폰 지역 설정. 밤과 천둥 번개가 치는 동안에만 잠을 잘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위치 외워놓아. 위치 외워놓자. 위치가 저쪽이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으차! 어. 사실 여기가 이게 제 집입니다. 여기는 제 집입니다. 음식하면서 먹어요. 진짜. 조금 파밍하고 다시 올라가자. 아! 가자. 처음엔 아이템이 진짜 없다. 한강 위에서, 우와, 어떻게 생존한 거야, 쟤는? 쟤는 어떻게 생존하는 거지, 진짜로? 쟤는 어떻게 생존하는 거야? 저도 사실 이제 먹을 것도 없을 건데. 있네? 잔디 있네? 이쯤에, 이쯤 있지 않아? 아유. 오케이, 와, 아주 맛있는, 진짜 맛있다. 와, 이거 뭐야. 몇 개야, 이게. 와, 이거 쩝쩝. 저리, 네, 벌써 3개. 이 정도면 뭐, 철곡갱이에다가 철양동이까지 만들자. 그 다음, 자, 요나. 오이씨, 내 아이템. 여기서 이제 바로 철 굽고 일단 이거는 이 세계는 철로 바로 진화를. 야, 지금 시작한 지 12분 만에 바로 진화가 인류의 가정. 양팀 먹으러 왔네. 햇불, 내 햇불. 저거 내가 먹을 수 있을까? 너 혼자 왜 거기 있니? 그럼 잠수. 어메. 이거 없어요? 그렇네. 일단 사탕수를 캐려야지. 저 소 많다. 야, 소 엄청 많네. 네. 네. 아이고, 저기 어디까지 가세요? 예. 아. 소고기. 소고기. 야, 이 소고기 뭐야? 응? 오, 이거 양귀 먹지, 뭐, 너는 인간의 미래를 위해서 너는 죽었어. 인간을 위해서 너는 죽었어. 올라와서, 이렇게. 아니, 여기서 바로 산소. 산소가 없으면 죽지. 아, 산소가 없어요. 이 시간 절대 한 블럭입니다. 스카이블럭, 스카이블럭. 아, 원블럭 2, 3. 아우, 아우, 진짜 먹기 진짜 불편하네. 어떻게 먹지? 여기 있는 거. 숨쉬어, 숨쉬어, 숨쉬어. 아, 왜 숨 안 쉬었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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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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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캘 거야.
야! 안 돼! 아, 이거 하나만 너무 아까웠잖아. 그치. 충전. 이제 이 철로 일단 좀 막대기를 좀 만들자. 철 막대기. 아이, 아이씨. 봐봐, 이제 여기 물량농이. 야, 너 부자야. 현재 부자가 생겼어. 난 목에다 무한물 만들자. <coughs> 옷이 안 깨지. 당연히 안 깨지겠지. 저 철곡갱이. 와, 바로 이건 너무나 빠르게. 철 왜 설치해? 돌 설치해야지. 돌, 오케이. 양털. 어우, 도구 좀 꺼내봐봐. 이거 도구를 안 꺼내고, 아, 고기 굽자. 맛있는 고기. 그것 좀. 에이씨, 올라가기 귀찮다. 그냥 죽자. 이번에는 안 죽어. 이번에는 안 죽을 거야. 이번에는 안 죽을 거야. 홀리 쉣. 아! 아, 진짜 미치겠다. 하나네. 아, 하나네.